사장님, 북아현 뉴타운이 삼공사공 젊은 사람들의 워너비 뉴타운이라고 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사실 삼공사공 분이 가질 수 있는 자금이 사실 십억이 넘어가긴 좀 쉽지가 않잖아요.
네. 네. 그쵸. 네네네.
근데 서울에 음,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중요한 뉴타운 중에 그래도 십억 안으로 투자를 해서 시간을 조금만 더 버틴다면 가장 좋은 입지 중에 한 곳을 새 아파트를 받을 수 있다라는 기대감으로 삼공사공 분이 정말 많이 오세요.
네. 음. 네. 아. 음.
특히 자금 여력이 아주 빡빡한 경우에는 삼 구역을 많이 문의하시고요.
삼 구역이요?
예, 사십 대 이후에 자금 여력이 조금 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 구역 문의를 많이 오세요.
음. 네네네.
문의 주시는 분들 중에 특징이 이 근처에서 대학을 나오셨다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고요.
아, 진짜요?
근처에 직장을 다니면서 늘 여기를 지나다녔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한 번은 내려서 보고 싶으신 거예요.
아.
이 근처 시청, 광화문, 을지로 직업군이 모여있는 이 직주근접을 보시고 여기 북아현으로 오시는 분이 정말 많으시고요.
직주근접. 네.
안산을 끼고 있는 북아현 삼 구역을 조금 보고 싶어 하시는 나이가 조금 많으신 분들도 계시고요.
안산이요?
예.
음.
그다음에 또 하나는 용산이 커질 거다 또는 서울역이 커질 거다라는 기대감으로 북아현을 보러 나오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아, 그쵸. 네네. 음. 아, 먼 미래까지 보는군요.
네네, 멀리까지 보셔서.
음.
근데 가장 현실적으로 직주근접.
네네. 네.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직장 가깝고 주거지 군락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안전하게 아이들을 키울 수 있고, 그리고 미래 가치까지 같이 볼 수 있으니까 북아현을 어, 좋아한다, 이런 거죠.
네.
북아현이 뉴타운 사업 지정되고 나서 지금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일 다시 삼은 다 재개발이 완성이 됐죠.
네.
지금 남아있는 게 이 구역, 북아현 삼 구역.
북아현 이 구역하고 북아현 삼 구역이 남아있어요.
아, 속도는 북아현 이 구역이 빠르죠.
네, 지금 현재 구역 지정이나 조합 설립 인가나 사업 시행 인가 연도를 보면은 모두 이 년씩 차이가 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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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 구역이랑요? 네네.
예, 그런데 이제 향후 앞으로 사업 진행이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갭이 줄어들 수도 있고 어떻게 변동될지는 현재로서는 대답을 정확하게 드리기 어렵.
네네. 어, 그렇죠. 북아현 뉴타운이 교육은 어떤가요? 지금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고르게 환경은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엄마들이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환경은 좋은데 엘리트들을 막 배출해내지는 못하고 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네. 네, 기존에 많이 허름했던 구역들이 신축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중산층 이상의 수요자분들이 대거 진입을 했고, 그럼으로 인해서 대흥역을 중심으로 해서 학원가가 형성이 되기 시작했고, 그 중심으로 있는 숭문중고등학교, 그 서울여자중고등학교 학교가 이제 많이 위상이 올라가 있어서 여기 서대문구이긴 하지만 향후 변화가 일어나면 분명히 사교육의 힘이긴 한데 사교육이 변동이 하면서 여기도 좋아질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음, 네네. 음, 음, 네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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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북아현 뉴타운이 아까 제가 지금 지하철 타고 이 호선 아현역에서 내렸어요.
음.
근데 오 호선 충정로역 더블 역세권이죠.
네.
교통은 엄청 좋다고 그러던데 저도 되게 편하게 왔거든요.
네. 네네.
교통 때문에도 좋아하는 그런 것도 좀 있죠.
네, 오 호선을 타게 되면 마포대로를 통과해서 여의도로 바로 진출을 할 수가 있고요.
음. 네. 그쵸. 네네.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광화문도 마찬가지로 오 호선을 타고서는 직장인들이 어디든지 돌아다닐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이 호선 아현역은 역 자체는 작아요.
음. 네. 네. 음. 네네.
그런데 이 호선이라는 그 프리미엄 때문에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요.
그쵸. 음.
그래서 특히 북아현 이 구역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느 동호수를 당첨된다 하더라도 지하철 이 호선, 지하철 오 호선이 내 걸음으로 십 분 내에 닿을 수 있는 역세권 밀집 지역이고, 북아현 삼 구역도 약간 위치에 따라서 차이는 있지만 이 호선, 오 호선 이용할 수 있는 대단지 메리트가 있죠.
네. 네. 오 호선. 네. 십 분 내에. 음. 네. 그쵸. 네.
네.
그러면은 광화문이나 여의도에 직장을 두고 계신 분들이 이쪽에서 많이 거주를 하고 계시겠네요.
음. 네, 실질적으로 지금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나 신촌 그랑자이 또는 마포 프레스티지 자이 쪽에 실제 거주하고 있는 분들 파악해 보시면 을지로, 시청, 연세대학교 행정직, 이화여대 행정직, 그 다음에 세브란스 병원 의사, 간호사 행정직, 그 적십자 병원뿐만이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삼성병원, 여기 이십사 평의 경우는 간호사분들이 같이 전세를 얻어서 예, 이렇게 하시기도 하고, 왜냐면 요 언덕만 넘어가면 세브란스 응급실이다 보니까, 그러니까는 저희가 수요가 그런 직장인 분들도 있지만 대학교 병원들의 행정직과 간호사, 의사분들도 꽤 있어요.
네. 음. 네. 음. 음. 네. 아. 공동으로 쉐어하고. 음. 네네. 네. 네. 여기가 주변에 주거지 군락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주변 상권들을 이용할 수 있는 것들도 조금 발달돼 있나요?
아주 어디랑 비교를 하느냐에 따라서 좋다 나쁘다를 다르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네. 음.
솔직히 말해서 아주 신도시 판교라든지 아니면 강남의 가장 핵심 지역보다는 떨어져요.
네. 네네. 음. 아, 그렇겠죠.
예, 그렇지만 우리가 주부로서 그냥 뭐 현대 신촌 백화점을 간다든지 아니면 제가 차를 몰고 가볍게 서울역 롯데몰이나 아니면 공덕에 있는 이마트를 간다거나 그 정도는 편안한데, 사실상 그것이 지금 시점에서 그렇게 중요치가 않은 게, 저만 하더라도 마켓컬리 이용하거든요.
네네. 음. 네네네. 음. 네. 음, 음. 네. 아.
마트에 대한 영향권은 오히려 약해지고 슬리퍼 신고 어디까지 걸어 나갈 수 있느냐가 어쩌면 더 그러니까 산책 코스라든지 훨씬 더 영향력을 미칠 수 있다고 봐요.
네. 음. 그쵸. 네네. 음, 삼 구역은 언덕이 조금 있죠. 이 구역이랑 비교했을 때는 그 언덕 부분, 왜냐하면 구릉지에 대해서.
이 구역도 구릉지가 있어요.
아, 그렇구나.
<laughs> 네.
<laughs> 네네네.
그리고 이 구역하고 삼 구역이 맞닿아 있는 곳이 가장 높고요.
그쵸. 네네.
높은 지역은 이제 높은 곳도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삼 구역이 다 구릉지가 아니고 어느 부분은 평지고 어떤 부분은 약간 구릉지고 어떤 한 일부분만 높은 구간이 있어요.
네네. 아, 네. 음, 네.
단차 조절을 잘해서 겉으로 보기에는 평지처럼 보이게 하는 북아현 이 구역도 언덕이 조금 있고 북아현 삼 구역도 언덕이 있지만 그게 향후 다 지어졌을 때 어떠한 문제도 될 거는 아니라고 봐요.
아, 그렇죠.
기존에 지어진 언덕에 지어진 아파트들을 보신다면 최근에는 훨씬 더 기대감이 높아질 것 같아요.
네네. 오히려 이제 조망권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네, 그러기도 하고 오히려 또 지하로 연결하는 지하길을 만들어서 비 안 맞고 이동할 수 있게끔 할 수도 있고, 서울에 언덕이 아닌 구역은 없습니다.
네. 음, 아, 맞습니다. <laughs>